오른쪽으로 가도 돼. 차려! 경례!
경례.
거기도 박수 좀 쳐주세요. 하던 대로 그냥 줘요. 비말라. 네 마음대로 하려고 하지 말아요. 우리 지금 아주 지금 심각한 얘기야.
그러니까 가수를 데뷔하느냐 마느냐.
당기지 말고 분위기 좀. 그렇지. 그렇지. 지난 날 그리워하는 것은 아쉬움이야. 여보세요.
취해요, 취해, 취해.
나는 한 송이 꽃처럼
나는 이제 모든 언니 취하다고 알아. 그렇게 좋던 날이, 그렇게 사랑한 날이
그렇게 정적인 그렇게 사랑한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. 이렇게 그리운 날, 이렇게 못 잊는 날,
이제는 잊어버려라. 이제는 지워버려 나.
그리워 헤매이는 것은 사랑일 거야. 알아서 피어 나는 한 송이 꽃처럼
이따금씩 내 사랑 나 생각나게 하네. 그렇게 좋던 날이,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. 이렇게 그리운 날이, 이렇게 못 잊는 날이 이제는 잊어버려라. 이제는 지워버려 나.
모든 얘기들 잊어야 그 슬픈 얼굴로
그 사람 이제 떠나갔기에 그렇게 좋던 그날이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. 이렇게 그리운 날이 이렇게 못 잊는 날이 이제는 잊어버렸나. 이제는 지워버렸나. 그렇게 좋던 그날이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. 이렇게 그리운 날이 이렇게 못 잊는 날이 이제는 잊어버렸나. 이제는 지워버렸나.
아, 정말 괜, 괜찮은데요. 아, 죄송한데 제가 지조 없이 해서 죄송합니다만은 에, 들레 씨는 담배를 많이 피워가지고 거기서 쭉 끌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안 되네요. 그러니까 나는 그냥 버드리하고 할게요. 네. 저는 버드님하고 딱 맞아요.
이미 버드런한테 버림 받으셨어요.
아니, 버림받더라도 저는 무릎 꿇고 용서하면 돼요. 받아줄 수도 있어요. 어차피 가수 하려면 더서도 얼굴 자체가 아니야, 아닌 거, 외모 자체가 아니잖아요. 아까 그 형수 봤잖아요. 아예 이렇게 키우든지 아니면 작든지. 아니, 그래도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어, 어, 버드님, 제가 좋아하는 버드님, 마음 노여움을 푸시고 나오셔서 인사를 하셨으면 합니다. 버드님, 괜찮아요. 이리 오세요. 제 마음은 가끔 흔들릴 때도 있어요. 사람은 흔들리고 정치한다는데 저는 절대 이제는 변치 않을 것 같아요. 네, 정말 역시 우리 버드님이 나하고 딱 맞아. 저기 들레는 그거 끝나 가수는 안 될 것 같아.
정말이에요?
네, 저는 제가 정말 여기서 옷 벗으라면 벗을 수 있고 무릎 꿇으라면 꿇을 수 있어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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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 아니요 선배님, 대선배님께서 그러는 아, 아,
용서하는 거예요? 어, 진짜 너그러움이 이렇게 많아요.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어, 지금까지 저희가 들레하고 버드님 깜짝 놀라게 하려고 짜고 그런 거예요. 절대 그런 일 없습니다. 큰 박수 한번 쳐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들레님, 우리 이쪽으로 찌그러져. 일로 와. 마무리하시게. 어, 그래, 일로 와.
가.
안 잘리게 잘해.
이제는 그렇게 부르는 게 아니야. 알아? 까궁아 이리 와봐.
이, 이, 거의 우리 어, 까궁 니랑 나랑 둘이 하자. 너 이제는 할 줄 알아? 그냥 한다 그래.
할 줄 알아요?
응, 할 줄 알아?
네?
응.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볼까?
네?
응, 한다. 아니면 딴 거 해볼까?
우리도 할 수 있어.
그래, 우리도 할 수 있어. 응. 참. 가자, 가자.
지난날 그리워하는 것은 아쉬움이야. 바람 속에 걸어가는 너의 모습처럼 나는 이제 모든 것을 잊어야만 하네. 그렇게 좋던 그날이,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. 이렇게 긴 날이, 이렇게 못 잊는 날이 이제는 잊어버렸나, 이제는 지워버렸나. 미워하네. 더 들어요, 더 들어요. 것은 사랑일 거야. 바람 속에 피어난 한 송이처럼 이 작은 내 사랑도 생각나게 하네. 그렇게 좋던 그날이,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. 이렇게 긴 날을, 이렇게 못 잊는 날을 이제는 잊어버렸나, 이제는 지워버렸나. 모든 얘기들 이제 잊어버려야 하네. 그 슬픈 얼굴도 그 사람 이제 돌아가기에 이제 그 사람이 나를 이렇게 사랑한 나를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. 그렇게 그리운 나를 이렇게 못 잊은 나를 이제는 잊어버렸나. 이제는 지워버렸나. 그렇게 사랑한 나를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. 이렇게 그리운 나를 이렇게 못 잊은 나를 이제는 잊어버렸나. 이제는 지워버렸나.